호기심은 을기합니다. 호기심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도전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점에서 엘론 머스크, 이를 잘 보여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엘론 머스크가 성경의 가르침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수십 년 동안 숨겨져 왔던 원본 문서들을 탐구하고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 원본 문서들은 무엇이며 그것들이 엘론 머스크의 기독교 신앙에 대한 관점을 어떻게 변화시켰을까요? 이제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그가 원본 성경에 대해 말하고 배운 모든 것을 살펴보려 합니다. 가장 초기의 기독교 문서들, 이야기가 충격적으로 들릴지 모르지만 원본 성경이 역사의 뒤양일로 사라졌다는 개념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믿음에 대해 모든 것을 배우려는 열정적인 독자로서 유명한 기술 억만장자인 엘론 머스크가 기독교인이며 조던 피터슨과 인터뷰에서 자신을 그렇게 표현했던 인물이라는 것은 놀랄 일이 아닙니다. 이제 그는 거의 이천 년 동안 기독교인들에 의해 무시되고 거부되어 온 종교의 측면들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원본 성경에 대한 이 논의는 조던의 새로운 히트 성경 시리즈인 복음서가 인터넷에서 화제를 모으기 시작한 흥미로운 시기에 등장했습니다. 역사학자들에 따르면 성 바울은 신약 성경의 절반 가까이를 쓴 인물로 서기 육십오 년에 네로 황제에 의해 처형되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 불과 삼십 년 뒤의 일입니다. 이로 인해 그의 모든 서신이 그 이전에 쓰였다는 것이 확실하며 일부는 복음서의 구절을 인용하거나 재구성한 것을 보면 이 책들이 이미 쓰여지고 널리 배포되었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부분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신약 성경의 마지막 책으로 알려진 요한계시록은 서기 구십육 년에 쓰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도들이 교회에 예수님의 신성한 서신을 작성할 수 없게 되면서 신약 성경은 완성되었습니다. 이후로 많은 고대 기독교 경사와 학자들이 이 문서들을 모으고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 애썼습니다. 원본 두루마리는 오래 지속될 수 없었고 많은 교회들이 이를 시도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그들은 신약 성경의 수천 개의 사본을 만들어 여러 교회에 배포했습니다. 이 시기는 그리스도의 삶과 가르침에 관한 많은 문서들이 의심스러워 보였기 때문에 어떤 책을 성경에 포함시킬지 아무도 확신할 수 없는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가진 신약 성경책들을 편집하는 데에는 수세기가 걸렸습니다.
엘론 머스크에 따르면 서기 구십오 년 요한계시록이 쓰이기 불과 일 년 전 로마의 클레멘트는 성 베드로의 제자들로부터 배운 사람으로 이미 신약 성경의 여덟 권을 그의 컬렉션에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서기 백팔 년 성 요한의 유명한 제자인 폴리카르푸스는 십오 권의 책을 성경으로 인정했습니다. 칠십 년 후 또 다른 유명한 교회 지도자인 에라니는 공개적으로 스물한 권의 책을 성경으로 인증했습니다. 그 후 또 다른 저명한 교회 지도자인 히폴리투스는 이십이 권의 책을 진본으로 인정했습니다. 이 책들은 무라토리안 경전으로 알려지게 되었으며 이들의 승인 작업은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많은 가짜 복음서와 사신들이 널리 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짜 문서의 대표적인 예로는 바나바의 서신, 도마복음서, 그리고 유명한 에녹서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여러 문서들이 존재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당시 일반인들이 이 책들이 왜 가짜인지, 혹은 초기 교회 지도자들이 왜 특정 책들을 진짜로 인정하고 다른 것들을 위작으로 배제했는지에 대한 논란이었습니다. 유명한 역사학자이자 카이사리아 주교였던 유세비우스는 기독교 역사와 널리 받아들여진 책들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를 다룬 방대한 책을 저술했습니다. 더 이상의 혼란을 막기 위해 그는 책들을 세 가지 범주로 나누었습니다. 경전, 논란의 여지가 있는 책, 그리고 위작입니다. 경전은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들을 목한 초교 지도자들이 승인한 책들이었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있는 책은 초기 교회 지도자들 중 일부만이 승인했고 징해 여부에 대해 의견이 일치하지 않은 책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책들 중에는 요한의 세 번째 서신과 요한계시록이 포함되었습니다. 위작은 사도들을 알고 있던 초기 교회 지도자들에 의해 가짜로 폭로된 책들이었습니다. 유세비우스는 이에 대해 자신의 유명한 저서 치보와 교회사에 모두 기록했습니다. 최근 몇 주간 엘론 머스크는 이 고대 문서를 읽으면서 큰 즐거움을 얻었다고 합니다. 유세비우스의 작업 덕분에 어떤 책이 진짜인지 가짜인지에 대한 혼란이 줄어들었고 이후에는 성 제롬에 의해 더 명확해졌습니다. 그는 로마의 일반 언어로 성경을 번역한 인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제롬은 베들레헴 출신으로 수십 년 동안 성경 번역에 몸담아온 인물입니다. 그가 승인한 책들은 오늘날 우리가 구약 성경이라고 부르는 같은 컬렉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뜻밖의 전개가 있습니다.
콘스탄티누스와 교회 공의회, 성 베드로가 서기 삼십삼 년 체포된 이래로 사 세기 초까지 로마 제국은 기독교인들에게 수많은 고통을 안겼습니다. 그들은 기독교 경전의 원본 문서를 왜곡하거나 훼손하려는 여러 시도를 했습니다. 첫 번째 대규모 박해는 네로 황제가 주도했는데, 그는 당시 로마가 직면한 모든 문제의 책임을 기독교인들에게 돌렸습니다. 특히 많은 농작물과 건물을 삼켜버린 대화재 기독교인들에게 더욱 큰 누명을 씌웠습니다. 이 화재는 거의 일주일 동안 계속되며 모든 것을 파괴했고, 결국 기독교인들은 이 재난의 주범으로 몰려 체포되었으며 고문을 당하거나 잔혹하게 처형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기독교의 경전들이 발각되어 파괴되는 일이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박해는 데키우스 황제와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 시대에도 재현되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경전을 소각하는 명령을 내렸으며 그 파괴의 규모는 너무나도 방대해 많은 역사가들은 이 시기가 우리가 오늘날 잃어버린 원본 성경의 일부가 역사 속에서 사라진 시점이라고 평가합니다. 그러나 큰 전환점은 서기 삼백육 년 칠월 이십오일에 찾아왔습니다. 당시 기독교에 강하게 반대했던 통치자 플라비우스 콘스탄티우스가 알 수 없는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아들 콘스탄티누스가 새로운 통치자로 선언되었습니다. 나머지 지역은 세 명의 다른 지도자들에 의해 분할 통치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콘스탄티누스는 로마의 일부만 다스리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로마 전역을 통치하는 유일한 황제가 되기를 했습니다. 문제는 다른 세 지도자들도 같은 야망을 가지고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경쟁자는 이탈리아의 넓은 지역을 장악하고 있던 막센티우스였습니다. 서기 삼백십이 년 콘스탄티누스는 밀비안 다리에서 막센티우스와 대결하게 되었고, 전투 전날 밤 그는 신비로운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빛나는 십자가를 보았고, 그 십자가 위에는 이런 유명한 말이 쓰여 있었습니다. 이 표징으로 너는 승리할 것이다. 당시 십자가는 이미 기독교의 상징으로 잘 알려져 있었으며, 콘스탄티누스는 이 표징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전투의 승리 비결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병사들에게 방패에 십자가를 새기라고 명령했고, 그 확신 속에서 다음날 새벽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전투는 예상대로 치열했지만 콘스탄티누스의 군대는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마침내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서기 삼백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막센티우스는 티베르 강으로 쫓겨났고 도망치려다 익사하며 전투가 막을 내렸습니다.
콘스탄티누스는 이 승리가 기독교의 하나님의 도움 덕분이라고 확신하며 기독교로 개종했습니다. 그는 이듬해 기독교 신앙을 합법화했으며 밀라노 칙령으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콘스탄티누스는 성경을 보존하려는 다양한 노력들을 지원했으며 이 시점에서 신약 성경의 이십칠 권 모두가 진본으로 공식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기독교 내에서는 신앙과 관련한 의견 차이가 점점 커지며 큰 분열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콘스탄티누스는 어떤 신앙이 옳은지에 대해 확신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그는 서기 삼백이십 년 오월 육일 황제에 취임한 지 일 년 남짓 되었을 때 주요 학자들과 주교들을 초청해 기독교의 가르침에 대해 논의하는 특별 회의를 열었습니다. 회의는 니케아 공의회로 알려지며 그 결론은 니케아 신경이라서 더욱 확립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권의 책이 모두 경전으로 확정되었으며 서기 삼백육십칠 년 알렉산드리아의 아타나시우스가 부활절 편지에서 모든 책들을 유효한 역사적 문서로 인정하며 이를 확고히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원본 성경을 찾는 여정의 다음 단계, 수도원 공동체로 넘어갑니다. 사 세기 말부터 중세시대에 걸쳐 수도사들과 수녀들로 이루어진 새로운 집단이 성경 보존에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들은 세상과 단절된 채 기도, 노동, 학문에 전념하며 자신들의 삶을 종교에 헌신했습니다. 당시 인쇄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이들의 주요 임무는 성경을 손으로 베껴 쓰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스크리토라 불리는 특별한 작업실에서 깃털펜을 잉크에 적셔 성경을 필사했습니다. 이들의 공동체는 수도원이라 불렸으며 그들이 필사한 성경은 종종 일루미네이션이라 불리는 아름다운 장식으로 꾸며졌습니다. 십이 세기에는 피터 롬바르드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센텐스라는 책을 저술했습니다. 그 책에서는 기독교 신앙의 기본 교리를 자신의 관점에서 단순하고 명료한 언어로 설명했습니다. 피터는 단지 자신의 이름으로 된 책을 출간하고 싶었을 뿐이지만 그의 기대와는 달리 그는 큰 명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그의 책의 주석을 달았으며 그 중에는 토마스 아퀴나스와 보나벤투라 같은 저명한 신학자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들에게 피터 롬바르드 저작은 초기 교회 교부들이 가르친 어려운 개념들을 이해하고 설명하는 데 매우 유용했습니다.
하지만 더욱 흥미로운 점은 기독교 공동체에서 큰 찬사를 받은 그의 저작 중 일부가 한때 위작으로 간주되었던 문서들에서 영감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피터 롬바르드 저작에서 배운 내용이 많아지면서 교회는 점차 이러한 책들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였고, 그 결과 수도원 공동체는 한때 위작으로 간주되었던 문서들을 포함하여 성경을 더 많이 필사하는 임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이 책들은 이제 제이경전 또는 외경으로 불리게 되었고 성경에 일부러 추가되었습니다. 이 책들은 경전과 동일한 권위를 가진 것으로 취급되었습니다. 당시 성경은 오늘날처럼 널리 배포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수 불과했습니다. 대부분은 이에 대해 의견이 나뉘었고 그에 반대하는 인물 중 하나가 바로 마르틴 루터였다는 사실입니다. 독일의 수도 사이자 교수로 당시 성경이 다뤄지는 방식에 대해 점점 더 불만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는 교회의 지도자들이 성경의 가르침과 전통을 혼합하여 가난한 사람들로부터 막대한 돈을 받아내고 그들과 그들의 가족에게 사후에 평을 얻을 것이라는 확신을 제공했다고 느꼈습니다. 루터는 기독교 신앙은 오직 은혜로 믿음을 통해 실천되어야 하며 어떠한 부분도 돈으로 거래되어서는 안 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또한 신성하지 않은 문서들이 추가되는 것에 반대하며 예순여 권의 성경은 이미 완벽하고 모든 선한 일에 충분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생각으로는 여기에 무가를 추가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었고, 이와 같은 생각을 바탕으로 그는 자신의 의견을 적어 서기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독일 비텐베르크의 큰 성교회문에 그것을 못 박았습니다. 그는 교회를 방문하는 모든 학자들이 그것을 적어도 한 번은 읽어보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나 교회 지도자들 간의 개인적인 논쟁으로 끝나기를 바랐던 그의 의도와 달리 이 소식은 대중들에게 급속도로 퍼졌고 몇 주 만에 여러 지역에서 시위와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성경의 가르침에 포함되지 않은 교리 때문에 삶이 더 어려워졌다는 사실에 분노했습니다. 이러한 저항은 결국 유명한 종교개혁으로 이어졌습니다. 사 년 후 마르틴 루터는 당국에 의해 범죄자로 선언되었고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그의 생명을 끊으려 했습니다. 마르틴 루터는 자신이 위험에 처해 있음을 깨닫고 바르트부르크 성으로 숨어들었고 그곳에서 그는 교황에 맞서 싸우는 사람들이 자신들이 무엇을 위해 싸우는지 모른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이 스스로 성경을 읽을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을 돕기 위해 마르틴 루터는 성경을 번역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성경은 모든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어야 한다고 믿었고 곧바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직격하는 대신 그는 더 역동적인 접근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이 번역이 교육받지 못한 사람들조차 이해할 수 있도록 명확하고 간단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천오백이십이 년 말에 그는 신약 성경 번역을 마치고 모두가 읽을 수 있도록 공개했습니다. 그러나 교회 지도자들은 이에 반대했습니다. 그들은 평범한 사람들이 성경을 스스로 읽는 것은 혼란과 무질서를 초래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마르틴 루터는 그들의 우려를 이해했지만 그는 이 일이 충분히 가치 있다고 믿었습니다. 결국 그는 천오백삼십사 년 초까지 전체 예순여섯 권의 성경을 번역했습니다. 그는 초기의 신념에도 불구하고 제이 경전도 번역했으며 이를 구약 뒤에 별도의 섹션으로 배치하며 이 책들은 유익하지만 필수적인 것은 아니라고 명시했습니다. 그의 저작물은 출간되자마자 유럽 전역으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당시 그를 읽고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았고 사람들은 주로 다른 이들이 성경을 읽어주는 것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르틴 루터는 성경이 모든 사람이 직접 읽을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성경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성경을 읽고 이해할 수 있도록 읽기와 쓰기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의 노력 덕분에 유럽 전역에서 문해율과 교육이 급히 발전했지만 로마 교회 지도자들은 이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마르틴 루터가 처형되어 사람들에게 경고의 본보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그들의 계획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프리드리히 명왕과 작센 선제후 같은 강력한 정치인들이 항상 마르틴 루터를 보호했습니다. 그들은 그의 저작을 즐겨 읽었고 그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작센 선제후는 마르틴 루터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춘 안전한 집을 제공하며 그의 작업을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그의 추종자들이 그처럼 행운을 누리지는 못했습니다. 존 드라이라 인물은 마르틴 루터의 가르침을 따랐지만 교회에서 추방되었으며 그의 추종자들은 공개 처형당했습니다. 또 다른 인물인 미하틀로는 제파 지도자로 성경이 왜곡되었다고 믿었지만 결국 구타당하고 처형되었습니다. 윌리엄 데일은 성경을 영어로 번역한 인물로 유명하지만 공개 처형당했습니다. 데일의 죽음 직후 성경 역사에 대한 관심이 새롭게 일어났습니다. 천오백삼십육 년 또 다른 유명한 개혁가가 등장했습니다. 그는 바로 존 칼빈으로 개혁교회를 설명하고 방어하며 특히 여전히 로마 교회에서 성경으로 여겨지는 재경전에 대한 점점 커져가는 반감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명저 기독교 강요를 출간함으로써 이를 이루어냈습니다.
이 책은 큰 인기를 끌며 칼빈주의라는 새로운 개신교 운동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교회의 대부분은 성경의 예순 여섯 권만을 신성한 것으로 인정했지만 칼빈의 추종자들은 이 책들이 무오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이 책들이 완벽하며 오류가 전혀 없음을 암시한 것이었습니다. 한편 다른 개신교 운동들은 재경을 존중해야 하지만 다른 성경과 동일한 수준으로 취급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칼빈주의자들은 이 책들이 결코 신성하지 않으며 오직 예순여섯 권만이 큰 존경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칼빈은 예순여섯 권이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암시하는 모든 신념에 적대적이었으며 흐름 속에서 잃어버린 책들로 이루어진 원본 성경이라는 개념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는 예순여섯 권이 단순한 역사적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감으로 이루어졌으며 인간에 의해 쓰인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신념은 당시에는 급진적으로 들렸지만 그 영향력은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이 영향력은 영국 및 해외 성서공회가 천팔백이십육 년 자신들이 출판하는 성경에 다른 책들을 포함시키는 것을 중단했을 때 가장 분명하게 나타났습니다. 이제 흥미로운 부분으로 넘어갑니다. 사해 두루마리. 천구백십사 년대 후반 어느 시점에 쿠난 지역, 즉 예리코 남쪽에 거주하던 젊은 양치기 소년이 잃어버린 염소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는 집 주변을 샅샅이 뒤졌지만 염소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사해 근처에 위치한 차갑고 어두운 동굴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 야생동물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그는 돌을 던졌습니다. 진후 그는 야생동물의 포유가 아닌 희미한 충돌을 들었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깨진 점토 항아리 같은 소리였습니다. 그 소리가 무엇인지 궁금해진 소년은 용기를 내어 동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오래된 두루마리가 들어있는 여러 점토 항아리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발견한 것을 당국에 보고했고 곧 해안가의 다른 동굴들에서도 더 많은 두루마리들이 숨겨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두루마리들은 이천 년 이상 된 것으로 히브리 성경의 초기 사본이 에스더서를 제외한 모든 거룩한 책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이 성경 사본들은 우리가 현대 성경 번역에 사용한 두루마리들보다 훨씬 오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현대 번역과 일치했습니다.
나머지 오 퍼센트는 대부분 철자 오류로 본문의 핵심 의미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사소한 차이들이었습니다. 이 두루마리들은 아람어, 히브리어, 그리스어로 작성되었으며 추가적인 규칙, 찬송가, 그리고 성경 전체에 대한 주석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흥미로운 사실은 거부되었던 성경책들 중 일부도 이 두루마리들 사이에서 발견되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시락서, 예레미야 서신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발견은 원본 성경에 어떤 책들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해 두루마리는 고대 유대인들도 거부된 책들을 거룩하게 여겼음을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날까지 이 책들은 여전히 개신교에 의해 거부되고 있으며 이 문제는 다시 원본 성경이라는 뜨거운 쟁점으로 돌아가게 합니다. 현재 세 명 중 한 명이 기독교인으로 정체성을 가지며 성경은 여러 언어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된 성경 번역본만 해도 사백 개가 넘으며 이들은 최근 발견된 이만 개 이상의 고대 두루마리를 기반으로 직접 수정되고 개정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책들이 거룩한 것으로 간주되어야 하는지에 대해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여전히 의견이 나뉘고 있다는 것은 큰 놀라움입니다. 대부분의 기독교 학자들은 거부된 신약 성경책들이 모두 위작이라고 동의합니다. 예를 들어 도마복음서는 네 복음서와 상충하는 내용이 많고 도마가 죽은 지 백 년 이상 지난 후에 작성되었습니다. 또한 마리아 복음서는 초기 교회들에 의해 널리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울 행전은 사도행전과 달리 너무나 많은 황당한 주장들을 담고 있어 진지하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구약 성경에 거부된 책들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중 일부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작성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토비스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돈을 주는 것이 죽음을 피할 수 있다고 주장하며 여러 신약 성경 책들과 상충됩니다. 또한 마카보 학원은 죽은 자를 위한 기도가 정당하다고 암시하지만 신약 성경은 이를 반박합니다. 문제는 사해 두루마리가 이러한 책들이 과거에 유대인들에게 진지하게 받아들여졌다는 증거로 착용하면서 더욱 혼란스러워졌다는 점입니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사해 두루마리를 보존했던 고대 유대인들은 이 책들을 나머지보다 덜 영감받은 것으로 간주하지 않았으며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간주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오랜 논쟁은 오늘날까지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계속되고 있으며 확실한 답이 나올 때까지 학자들은 원본 성경이 어떤 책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밝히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경에 거부된 책들이 진본일까요? 아니면 엘론 머스크는 새로운 취미를 찾는 것이 좋을까요? 아래 댓글로 의견을 알려주세요. 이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